자, 보면 약간 느낌은 치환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겠지. 3x를. 자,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여기서 말하는 근이라는 건 x에 대한 방정식이니까 x값이야 라는 생각을 하면 되겠지. 자, 그러면 일단 치환을 해서 접근을 하고 식을 좀 줄여서 또 무언가를 생각해 보자. 3의 x제곱을 내가 t라고 둘 거야. 그럼 항상 얘는 0보다 커 라는 게 따라와야 되겠지. 그러면 쟤는 t제곱 더하기 이 부분 3의 x 곱하기 3이니까 3at 더하기 15 마이너스 3a는 0이야 이렇게 될 거고, 자, 저기에서의 두 근의 비가 1대2다 라고 하니까 내가 근을 알파와 2알파라고 한번 둬보자. 그럼 이거에서의 근은 뭘까라는 거야. x값이 알파와 2알파니까 내가 3x를 t라고 뒀다면 이것의 두 근은 뭐가 되는 걸까? 3의 알파, 3의 2알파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자, 2차 방정식이 나왔고 두 근이 나왔단 말이지. 그러면 근과 계수의 관계를 써보면 3의 알파 더하기 3의 2알파가 마이너스 3a다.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은 두 개 곱하면 3의 3알파는, 자, 여기 두 근의 곱은 얼마야? 15 마이너스 3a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럼 이런 생각해보면 되겠다. 알파와 a 미지수가 두 개인데 식이 두 개 나왔지? 연립하면 무조건 풀 수 있는 마이너스 3a가 있고 여기 마이너스 3a가 있으니까 쟤를 1로 집어넣으면 되겠다. 해서 3의 3알파는 이쪽은 15에, 자, 이 부분 부호 좀 조심해야 되겠네. 더하기 마이너스 3a 요런 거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3a를 통째로 여기다 넣으면 더하기가 돼야 되겠지, 빼기가 아니라. 그래서 3의 알파 더하기 3의 2알파 이렇게. 뭐 이대로 무난하게 풀어줘도 되고, 여기서 또 뭐 일단 치환을 해도 괜찮지. 여기 또 치환을 한번 했는데 또 헷갈릴까봐 3의 알파를 이번엔 그러면 뭐 P라고 K라고 두자. K. 자, 그러면 얘는 K 세제곱 0보다 커야 되고 K 세제곱 넘기면 마이너스 K제곱 마이너스 K 마이너스 15는 0 이렇게 되겠지. 3차 방정식을 푸는 건 기본이 인수분해이고 둘둘로 묶어내서 인수분해를 할 수 없는 상황에선 조립제법을 한다. 그럼 조립제법은 집어넣어서 0 되는 걸 찾는 건데 찾는 요령 안 까먹었지? 상할 때 했던 거. 이거 계수분의 얘의 플러스 마이너스 약수 뭐 1 이런 건 느낌상 계수가 하나도 없잖아. 그러니까 안 될 거고 1 마이너스 1, 3 마이너스 3, 3 넣으면 27에 9에서 3 빼면 3 되네. 그러니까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5. 그래서 3 이렇게 하면 1, 3, 2, 6, 5, 15, 빵 이렇게. 그래서 k 빼기 3, 그 다음에 k제곱 더하기 2k 더하기 5는 0이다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은 뭐 판별식을 써봐도 될 것이고 아니면 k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 4에서 0보다 항상 큰 값이니까 0 되는 건 없을 거야. 그러니까 k는 3인데 k가 뭐였냐면 3의 알파지. 그래서 알파는 1 이렇게 나오지. 나는 a를 구해야 되잖아. 그럼 알파가 1이란 말이야. 그럼 여기가 3의 세제곱, 여기 넣어도 되고 여기 넣어도 되지. 여기 넣을까? 알파가 1이야. 그럼 3, 9 하면 12. 마이너스 3a가 10이니까 a는 마이너스 4다. 이렇게 나오게 되겠지. 그치? 자, 어렵고 복잡한 거 아니야. 차근차근 단계별로 가면 충분히 할 수 있는 문제. 하나 더 해보자. 59번을 보면 아까 잠깐 언급했던 문제 유형이지. 유형은 이제 그렇게 바로 한번 해볼까? 얘를 t라고 두면 얘는 t제곱 마이너스 2였지. 그 다음에 t는 2보다 크거나 같다. 봐, 시간을 얼마나 줄일 수 있냐. 이게 외우는 게 아니라고 했고 왜 그런지를 알아야 된다. 일단. 자, 그러면 t제곱 더하기 4t 그 다음에 더하기 k 빼기 2는 0인데 얘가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가진다라고 했단 말이야. 자, 그러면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가진다라면 이 상태에서 여기서 말하는 역시 근은 x값이 되는 거지. 그지? 여기서 말하는 건 x값 이렇게. 그럼 한번 잘 봐야 돼. 자, t제곱 더하기 4t 실근이라는 건 말이야. 그래프를 그려서 교점이 생겨야 되는 거지. 그지? 이건 거듭제곱근 할 때 했었지? 자, 그래프를 한번 해보는 거지. 여기서 섣불리 판별식을 쓰면 안 된다. 선생님이 그런 얘기 했지. 판별식은 실수 전체에서 써야 된다. 그 이유는 뭐야? 예를 들어 제한 조건이 있을 때는 만약에 2차 방정식이 근이 이렇게 됐거든. 그럼 분명 그냥 덮어놓고 판별식만 써버리면 얘는 근이 두 개인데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런데 정의역이 2보다 크거나 같아 라면 이 범위라고 한다면 만약 그러면 2보다 큰 쪽에서의 근은 하나인 건데 덮어놓고 판별식을 써버리면 정의역에 있지 않은 요거까지도 나오게 되니까 판별식은 실수 전체에서만 써야 되고 제한 조건이 있을 땐 반드시 다른 방법들 그래프라던가 뭐 두 근의 부호라든가 등등까지 점검을 좀 해야 돼. 자, 그래서 이제 실근이 뭔지를 구해야 되면 그 답을 구해내야 되지만 지금은 실근을 가진다, 가지는 여부만 판단하면 되니까 그래프로 교점이 생기게 하는 것이 가장 합리적인 방법이 되겠지. 그러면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렇게 빼기 6이고 얘는 마이너스 k 이렇게 될 거고 이렇게 이렇게 여기가 마이너스 2야. 자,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6인데 이게 t이잖아. 그러면 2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2가 이쯤 있는 거지. 여기가 2야. 그러면 이렇게 되는 애랑 마이너스 k랑 만나야 되는 거라고. 얘네랑 만나봤자 소용없고. 그러니까 여기가 뭐냐면 2, 얘가 얼마가 돼? 2 넣으면 4, 16, 2, 10 이렇게 되겠네. 자, 그럼 잘 봐봐. 지금 근이 하나여야 되냐, 두 개여야 되냐, 하나인 걸 찾냐, 두 개인 걸 찾나, 그게 아니잖아. 있으면 되는 거야. 예를 들면 이렇게 되는 거거든. 이렇게 만약에 k가 되면 잘 봐. 여기에서 이제 실근이 생긴다고. 그럼 k가 몇이라고 나올 거잖아. T가 몇 이렇게 될 때 그럼 얘가 얼마야 이렇게 되니까 이걸 풀면 이제 실근이 생기게 되는 거지. 이해되지? 자, 그래서 우리는 몇 군데서 만나는 게 아니라 만나는지 여부만 판단하면 되거든. 그러면 이렇게 보면 되겠다. 이렇게 얘부터 가능한 거지. 얘가 얼마냐면 10이고 즉 마이너스 k라는 것이 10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는 거야. 정의역이 얘도 포함이 되는 거니까 그러면 k는 마이너스 10보다 작거나 같다 이런 범위가 되지. 그래서 최대값은 마이너스 10이다 이렇게 나오게 되지.